대머리를 보면 영상이 끝납니다. 아니 근데 솔직히 <laughs> 근데 솔직히 제 모자에 대머리가 별로 없지 않나? 긴 영상이 될 수도 있겠네. 어, 대머리인 줄? 아니 대머리가 거의 없어가지고 아예 진짜 긴 영상 되겠는데?
에헤이. 깨물래.
여기 사람들도 별로 없어가지고
깨물래, 어?
사람도 별로 없어. 어, 맞네. 그냥 다 높이 간 것 같아. 응. 아니 근데 대머리가 별로 없어. 아이 깝이네 이거. 진짜 대머리가 별로 없거든. 아이 깜짝아. 이 베이컨. 베이컨을 보면 끝납니다도 할까?
입 김 묻어 있구만.
음, 깜짝아. <clears throat> 깜짝아. 여기는 없는 것 같은데 저 밑에 뉴비가 많아 보여. 하지만 나와 딱 눈이 마주쳐야 하는 것이지. 왜 안 돼? 나 super shy, super shy, 나 위험해. 아니 내가 좀 잘하지. 에이? 좀. 항상 주위를 잘 살피며 다닐게요. 빰빰.